수리 전 모습. 이제부터 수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보다시피 휘어진 대리석을 수리 중입니다. 처진 대리석 다시 복원하고 있습니다. 참 잘하네 이 사람. 잘하네. 이게 어찌 기술이 될까는 모르겠지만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도움이 됩니다. 상판 휘어진 복원 후 모습입니다. 커피 먹어가면서 이쁘게 수리 후의 모습입니다. 아까 수평 이 정도 맞춰줬으면 뭐 먹고 사는 데 지장이 없겠죠. 이 정도는 맞춰줍니다. 기술 좋게 작업 완료.